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<laughs> 오늘은 분갈이를 해보려고 해요. 저희 집 작은 딸, 작은 깨비랑 함께 분갈이를 할 거예요. 어제 김남조의 산종호수에서 사온 다육이들 분갈이 해보도록 할게요. 이곳은 제가 옥상 환경에 맞게끔 만들어 놓은 배양토고요. 어, 이곳은 호림마사, 그 다음에 이곳은 어, 밑에 화분 밑에 배수층으로 깔아줄 중립마사예요. 어, 그리고 요거는 어, 제가 어, 그, 그 페트병으로 해서 좀 만들었는데, 요거는 좀 처음에 만든 거고 요건 나중에 만든 거예요. 근데 요거는 좀 얇은 걸로 했더니 조금 안 좋더라고요. 그래서 요거 만드실 때 혹시 만드시게 되면 요거는 좀 튼튼한 걸로, 좀 두꺼운 걸로 만드시면 사용하기가 좀 편하실 거예요. 요거 이렇게 쓰니까 너무 좋아요. 이곳은 저희 작은 도깨비가 선택한 웨스트 레인보우예요. 어, 요거를 우리 작은 아이가 바로 심어 볼게요. 자, 화분은 여기에다가
다 끝난 거 아니었을까요?
꼼꼼하게 넣어주세요.
네. 돼요?
됐어요. 완성. 자, 요거는 이름도, 이름표도 우리 작은 깨비님이 좀 붙여주세요.
네.
웨스트 레인보우.
베스트 레인.
어, 이거 잘 키워주세요.
네.
네. 아, 이쁘다. 잘했어요. 저는 옥상 바닥이나 이런 데 마사토가 너무 많이 떨어져서 그런 게 싫더라고요. 그래서 그 집에서 쓰던, 미싱할 때 쓰던 커튼을, 이렇게 얇은 커튼을 잘라 가지고 하나 더 깔아주고 막 깔망을 깐답니다. 그러면 그 잔 모래 정도밖에 빠지지 않겠죠? 그리고 여기에 굵은 마사로 배수층을 깔아주고요. 그리고 여기에 소인재 금을 심어 볼 거예요. 저는 이렇게 모래를 너무 뿌리까지 다 터는 스타일이 아니에요. 그래서 그냥 요 정도 조금 남겨두고 어, 한답니다. 이렇게 그러면 좀 몸살도 덜 앓는 것 같고 빨리 활착을 하는 것 같아서 저는 이렇게 하는 편이에요.
지금 장갑을 준비를 했는데 검정색이라 이게 하니까 화면에 너무 검게 나와가지고 보기 안 좋더라고요. 그래서 다음에는 흰색을 준비를 해야 될 것 같아요. 처음이다 보니 좀 어설픈 부분이 많네요. 이렇게 이렇게 해주고요. 여기에 이제 마사를 올려줍니다. 분갈이 금방 하죠? 이렇게 하면 끝났습니다. 자, 요 독일 샴페인 또 해볼게요. 요것은 집에 하나 큰 아이가 있는데 그 아이는 같이 합식을 하려고 했더니 사이즈도 너무 다르고 그래서 합식하면 오히려 안 예쁠 것 같아요. 그래서 요 작은 아이 두 개만 그냥 같이 합식하는 해서 키워야 될 것 같아요. 저는 좀 뿌리만 남기고 다 털어줘야 된다고는 하는데 그냥 이렇게 <laughs> 조금 남기고 털어준답니다. 자, 여기에도 요 망을 깔고 그 위에 이렇게 깔망을 깔아줘요. 그러면 확실히 밑에 마사 떨어지는 게 적어지더라고요. 집에 있는 거 활용해 보셔도 될 것 같아요. 괜히 뭐 또 사고 그러는 것보다 집에 이런 얇은 망사천 같은 거나 모기장 같은 거 있죠. 그런 거를 쓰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. 모래가 아, 배양토가 잘 안 들어간 부분은 핀셋으로 살살 넣어주면 될 것 같아요. 이 핀셋으로 보통 막 이렇게 쑤신다고 하죠. 밑에까지 하게 되면 뿌리가 다칠 수도 있어서 좀 조심을 하는 편이에요. 이렇게. 마사도 안 들어간 부분은 이렇게 안에 밀어주면 되고요. 사이사이 들어간 모래는 빼주고 여기에 이렇게 마사가 들어간 것들은 이렇게 뾰족한 이쑤시개나 이런 걸로 이렇게 빼주면 수월하답니다. 처음에 이거 뺄 줄을 몰라서 잎장을 다치게도 많이 했어요. 근데 이렇게 빼니까 잎장 다칠 일도 없고 괜찮은 것 같아요. 지금 수형이 두 개 이렇게 합식하려는 게 아니었는데 하다 보니까 나중에 또 수형을 좀 바꿔봐야 되겠어요. 자, 요것은 노마. 요 노마도 너무 예뻐요. 귀여워요. 요게 잎꽂이로 해서 큰 아이 같아요. 요게 엄마 잎장이 여기 아직도 남아있네요. 노마도 묵으면 엄청 이뻐지던데 정말 따글따글하니 색감도 은은하게 물이 들더라고요. 그래서 너무 이뻤어요. 아래 조그만 자구들이 또 있어서 나중에 더 풍성해질 것 같아요. 자, 이것도 이렇게 주고 뚝딱이죠. 금방 하죠. 이렇게 올려주면 이쁘다. 아, 너무 귀염귀염하니 이쁜데요.
옥상이 있다고 해도 자리가 좀 넓다고는 해도 저는 여러 아이를 경험해 보고 싶어서, 그리고 저는 올망졸망 조그맣고 귀여운 아이들을 굉장히 좋아해요. 큰 아이들보다는 정말 귀요미 아이들이 너무 예쁘더라고요. 그래서 공간이 넓어도 종류를 여러 가지를 좀 해보려고, 키워보려고 한답니다. 아, 요것도 이쁘네요. 이곳은 워터멜인데요. 아, 유튜버 하시는 분이 워터멜이 키우는데 너무 이쁜 거예요. 그래서 저도 이거 한번 사봤는데, 어, 큰 화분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양파망을 버리지 않고 모아놨다가 양파망도 사용을 한답니다. 그리고 여기에 슈가토 큰 거를 넣어줘야 되겠죠? 굵은 마사 갖고는 <laughs> 안 될 것 같아요. 배수충은 좀 넉넉히 해주는 게 좋을 것 같아요. 이거는 이렇게 슈가토 넣어주고, 그 위에 사이사이에 굵은 마사, 사이사이에 물구멍이 좀 채워지라고 이렇게 굵은 마사를 넣어주고요. 그 다음에 배양토를 넣을게요. 화분이 커서 확실히 배양토가 많이 들어가네요. 이만큼 정도면 될 것 같아요. 자, 이 아이는 화분이 크니까 마감토는 굵은 마사로 해주면 될 것 같아요. 쓰러지지 않고 자리도 잘 잡고 지지대도 대주고요. 그리고 지지대는 나무로 해주지 말라고 하는데 저는 해줬다가 뭐 곰팡이 썰 때까지 놔두지는 않고요. 그냥 한 일주일 정도만 있다가 바로 빼줘요.
이렇게 수형만 좀 잡아주고 이렇게 모아줘요. 이렇게. 그리고 여기 떨어져 있는 아이들 옆에다가 이렇게 심어주면 돼요. 너무 금방 하나요? 자, 이 아이들이 올해는, 올해도 이제 내년에는 조금 적심을 하던 뭐 하나를 더 사다가 심어 놓, 심어주던 조금 늘려보도록 해야 되겠어요. 꽉 찬 게 이쁘다고 하니 정말 그럴 것 같아요. 꽉 차면 이쁠 것 같아요. 어때요? 이제 빨갛게 물들고 꽃이 피면 좀 이뻐지겠죠? 이렇게 해서 오늘 분갈이를 해봤어요. 조금 처음이라 어설프긴 하지만은 잘 보셨는지 모르겠어요. 조금 답답하지는 않으셨는지. 다음에는 제가 좀 더 익숙한 모습으로 찾아뵙고요. 더 잘 해보도록 노력하겠습니다. 다음 시간에는 어, 또 제 나름대로 옥상에서 사용하는 배합토 만드는 방법 요런 거 어떻게 쓰는지 보여드리도록 음, 영상 한번 준비해 보고요. 그리고 농장에서 사왔을 때 거기에 있는 흙을 혹시 재활용하는 방법 요런 것도 좀 한번 해볼게요. 저 나름대로 버리기가 너무 아까운 거예요. 그래서 어, 농장에서도 아이들이 상하게끔 키우지는 않잖아요. 그래서 그 흙도 굳이 버릴 필요는 없다는 생각이 들어요. 그래서 살균 처리하고 햇볕이 또 살균에는 굉장히 좋다고 하더라고요. 그래서 햇볕에 좀 말렸다가 살균 처리해서 저는 재사용하는 편이에요. 그래서 재사용하는 방법 이런 거 한번 영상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다음 시간에 또 뵐게요. 감사합니다.